이런 얘기 한 30으로 쪼개서 하는 거 말씀드렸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60세 이후에 경험과 지식 활용법에 대해서 이렇게 하면 좋겠다 하는 제 의견을 만들었고요. 그러면 우리가 나누려고 하는 지식나눔의 컨설팅은 뭐냐라고 하는 얘기를 드렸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식 나눈다는 것, 그 컨설팅은 다른 사람에게 유익을 주는 일이다. 그래서 실행 방법은 그럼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이 얘기예요. 그래서 나를 우선 정리하고 사람들에게 지식을 전달하는 일을 하자. 그래서 이제 방법, 오늘은 이제 방법에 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감사님 지난번에 들으셨던 것 같은데 이건 김영대 선생님이 U3A 거기 부탁을 하셔가지고 물론 조금 차이는 있습니다만 거기 했던 내용입니다. 예, 그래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우리가 컨설팅을 하거나 아니면 지식 나눔을 하는 것은 우리가 아파서 병원에 가서 의사를 만나는 것과 크게 다르지 않다고 생각해요. 예, 그러니까 학기 씨가 그 강의를 하면서 그분들이 그럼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고 물어보는 것, 그리고 우리가 감기에 걸려서 병원에 가서 의사를 만나는 것과 똑같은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병원에 가면 제일 먼저 하는 것이 진단을 하게 되죠. 진단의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보통 감기 정도야 문진 정도로 하지만 심각하다면 엑스레이를 찍는다든지 MRI를 찍어서 좀 더 정확한 진단을 위해서 이런저런 걸 다 알아보는 거예요. 그리고 처방을 하게 되죠. 처방은 우리가 약을 사 먹기 위해서 약사를 만나고 주사를 맞기 위해서 간호사를 만나는 것처럼 우리가 이제 지금 학기 씨가 유튜브나 아니면 그런 여러 시니어 분들한테 요런 방법들이 있습니다라고 하는 처방과 저는 유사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 다음에 문제는 그 처방을 받은 환자, 그리고 시니어에 관심 있는 그분들이 과연 의사나 아니면 이 컨설턴트가 설명한 대로 잘 실행하느냐의 관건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문제들, 이런 순서로 이어질 거고, 이제 맨 마지막에 내가 할 일은 무엇이냐라고 한다면, 이제 나는 그 사람의 병을 고칠 수 있는 걸 얘기해 줬으니 끝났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한 대로 이분들이 잘 되고 있는지, 그리고 혹시 잘 되고 있지 않다면 다시 한번 그분들에게 이렇게 이렇게 하십시오라고 하는 것까지가 컨설턴트, 즉 우리 지식 나눔을 하는 사람들의 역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 이제 우리는 어떤 생각들을 갖고 있으며 그리고 어떤 마음으로 그 사람들을 할 것이냐, 그리고 어쨌든 방법이 있어야 되니 우린 또 이런 준비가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먼저 제일 중요한 것은 내가 무엇을 갖고 있어서 다른 사람에게 가리킨다는 생각을 버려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 보면 자기의 풍월로 절대 읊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저 사람의 문제를 나의 문제로 생각해 줄 수 있는 것이에요. 근데 그 문제를 받아들이고 나서는 오히려 그 문제에 빠져서 내가 오히려 더 큰 그 문제점을 갖고 있으면 안 되는 거죠. 우리는 어쩌면 지금 그 사람들이 갖고 있는 어려운 문제를 해결하는, 지옥에서 천당으로 가는 길을 알려주는 그런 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내가 갖고 있는 것들을 좀 놓여놔야 되죠. 왜냐하면 내 틀에 그 사람을 집어넣기 시작하면 그 사람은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왜? 그와 내가 여기까지 온 삶이 다른데 어떻게 내 틀 안에서 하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모든 걸 다 잊어버리는 제로 베이스에서 출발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나의 풍월이 아니라 도대체 왜 이렇게 해야 되는지 근거를 갖고 얘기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 사람의 문제가 무엇인지, 저 사람의 고민의 본질은 무엇인지를 파악하는 것들이 제일 중요한 이 지식 나눔하는 사람들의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 또 무엇을 해야 될까? 앞에서 말한 것처럼 나는 정말 저 사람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지식을 갖고 있는지 알아야 되는 거죠. 그런데 그것이 어떻게 우리가 뭐 세상에 있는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고맙게도 지금 이 디지털 세상은 내가 노력하겠다, 내가 그걸 찾겠다고 마음을 먹으면 얼마든지 남의 정보를 수집할 수 있는 환경에 놓여 있습니다. 그래서 남의 정보, 쉽게 말해서 인터넷을 검색한다든지 아니면 책을 통해서 지식을 얻은 다음 나에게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라고 하는 사람의 문제를 해결해 주는 거죠. 근데 또 주의할 것은 나의 의도가 아니라 내가 얻은 정보를 근본으로 얘기해 줘야 그 사람의 이해를 더 높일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말로 할 수도 있지만 혹시 그 사람이 쉽게 만날 수 없으니 우리가 지금 줌을 통해서 하는 것처럼 이 디지털 기기를 잘 활용한다든지 혹은 내가 글로 썼어, 아니면 이해할 수 있게 좋은 장표를 만들 수 있는 것도 이 컨설턴트나 지식 나눔자가 가져야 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런 것들이 모두 갖춰졌을 때 우리의 설득력, 교섭력이 높아지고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다고 생각하게 됐습니다. 자, 이런 모든 것들이 사실 즐거운 일보다는 어려움을 극복하는 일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 내가 다른 사람의 의견을 들으면서 그게 문제에 빠지지도 말아야 될 것이며 스트레스를 극복할 수 있는 능력조차도 내가 가져야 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걸 이기기 위해서 저녁 되면 열심히 걸어야 되고 차를 타기보다는 지하철로 다니는 그런 팁도 중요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는 디지털 시대예요. 그죠? 디지털 시대인데 이제 곧 우리보다는 흔히 얘기하는 이 디지털 네이티브라고 하는 디지털 원주민이 사는 세상에 우리가 살고 있는 거예요. 어찌 보면 원주민이 사는 세상에 우리가 이주해 와서 살고 있는 거죠. 우리는 디지털 원주민이 아니라 우리는 아날로그 원주민인데 지금 디지털 이주민의 디지털 세계에 들어와 가지고 이 원주민들과 계속 부딪히면서 생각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처음에 그 미국이라는 지금 이 거대한 나라를 만들기 이전의 세대에 유럽 사람들이 들어와 가지고 그들을 원주민에게 했던 그런 것들은 뭐 다 못된 것들이었거든요. 그들이 총을 들고 있었기 때문에, 그들이 조금 문명이 좀 깨어났기 때문에. 그렇다면 지금 이 디지털 세상에서 우리보다 훨씬 디지털에 능한 이 디지털 원주민들보다 우리는 당연히 떨어질 수밖에 없는데 우리 무언가 착각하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우리가 총칼로 우리가 나이를 많이 먹었다고 돈이 조금 있다고 그 사람들을 억압하는 것들이 아니라 같이 사는 방법을 찾아야 되는데 그것이 무엇이 돼야 되냐 하면 저는 디지털을 이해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디지털로 정리하고 디지털로 이해하는 법. 건너방에 있는 아이들을 부를 때 소리내서 부르는 게 아니라 카톡으로 부르는 센스. 그것이 대화가 끊어져서가 아니라 그네들은 그것에 익숙해져 있기 때문이라는 생각도 우리가 해야 된다는 거죠. 자, 그러기 위해서 제가 로켓 하나를 말씀드렸습니다. 이게 뭐냐면 제가 쏠게요. 잘 보세요. 늦으면 못 보십니다. 탁 쏘면 슉 날아가는데 어딜 쐈냐면 그러니까 북한의 원산쯤에서 날린 거예요. 어디 떨어지나요, 저게요? ICBM입니다. 예. 캘리포니아까지 날아가는 세계에서 제일 멀리 가는 로켓입니다. ICBM. 근데 우리는 그건 그냥 제발 쏘지 않기를 바라지만 우리가 해야 되는 일과 아주 똑같은 이름이에요. IoT를 이해해야 되고 내가 만들어진 정보들은 클라우드에 잘 둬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는 아무것도 안 한다고 했지만 예전에 보여드렸던 그 설명에 보면 이 IoT의 기본은 우리가 만들고 있었던 거죠. 네이버에서 검색하고 카톡으로 이야기하고 우리가 지금 이렇게 디지털로 이야기한 모든 것들이 빅데이터로 남아서 그 남아있는 빅데이터를 분석해서 그것으로 돈을 벌고 그것에서 정보를 얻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ICBM을 잘 할 수 있도록 우리가 디지털화 돼야 돼. 그래야 원주민들과 소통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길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행스러운 것은 우리 손엔 이 전화기가 하나씩 있잖아요. 모바일이라고 하는 전화기가 있으니까 25%는 벌써 이루셨어요. 그리고 지금 이런저런 디지털 기기를 이용하면서 차츰차츰 가까이 가고 있습니다. 다행스럽게요. 혹시 그렇게 못하신 분이 있다면 ICBM이라는 말을 로켓도 한번 날려보면서 말씀드리기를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그래서 돈을 안 들이고 할 수 있는 방법이 뭘까? 그래서 저는 적극적으로 구글에서 서비스하고 있는 크롬이라든지 그다음에 구글Keep, 구글 포토, 구글 트렌드에서 빅데이터에서 분석해 놓은 내용을 통해서 지금 트렌드는 어떻게 되고 있는지 아는 것이고요. 내가 필요한 정보는 구글 알리미를 통해서 내 쫓아다니지 말고 내 메일로 받는 그런 경험들을 하기 바랍니다. 아쉬운 것은 구글 포토가 예전에는 무한대 용량을 줬었는데 이제 곧 5월 말일로 그 서비스가 끝납니다. 그러니까 그 전까지 들어와 있던 사진은 그대로 보관이 되지만 이제부터 그 사람들이 처음 내가 구글에 회원가입을 하고 주었던 15기가가 채워주는 순간부터는 이제 돈을 내야 쓴다는 아쉬움이 있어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할까 찾다가 여기 보시면 테라박스라고 하는 바이두에서 무료로 주는 클라우드 박스가 있습니다. 1테라를 줘요. 1테라. 예, 1테라 어마어마하죠. 그래서 테라박스에 그러니까 이메일 주소만 있으면 바로 굉장히 회원가입도 쉽습니다. 그래서 테라박스를 이용하시면 1테라를 쓸 수 있어요. 과연 우리가 죽을 때까지 1테라를 채울 수 있을까? 걱정하지 마시고 돈을 들이지 않고 쓸 수 있는 방법을 쓸 수도 있습니다. 혹시 카카오 서랍이라는 걸 혹시 모르시면 요거는 한 달에 900원 정도 내는데 우리가 제일 많이 쓰는 것이 이 카카오다 보니 카카오로 들어오는 사진이라든지 카카오 들어오는 파일을 카카오 자체에서 한 300메가 정도를, 300기가 정도를 한 달에 900원씩 내서 쓰는 것도 있어요. 이게 좋은 점은 내가 그냥 무심코 봤던 사진들, 봤던 내용들이 다 거기 들어가 있어요. 물론 채워지면 지울 수도 있습니다만 그걸 일일이 신경 쓰고 하지 않아도 카카오 서랍에 차곡차곡 쌓이고 있다. 물론 1년에 900원이니까 9,000원, 한 10,000원 정도가 들어간다는 아쉬움은 있지만 그런 것들을 이용하면 우리가 클라우드를 사용할 수 있다는 말씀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알고 싶었던 그런 정보는 꼭 구글이라는 미국 기업 말고 네이버가 좀 밉긴 하지만 그래도 제일 쓸만한 것들이 이 네이버에서 주는 서비스 중에 키워드 도구라든지 아니면 네이버 데이터 랩에 가면 지금 현재 네이버를 통해서 검색하고 네이버를 통해서 사람들이 많이 관심을 갖고 있는 것들을 정리해 놓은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걸 이용해 주셔도 좋고요. 한국정보화진흥원이라고 하는 우리가 세금 내서 운영되는 정보를 관리하는 그런 국가단체가 있습니다. 거기에 가시면 소셜 데이터 분석이라고 해서 뉴스와 아니면 블로그, 페이스북에서 가장 많이 쓰는 그 단어들을 정리해 가지고 그림으로 표현하는, 우리 뉴스 같은 데 보면 이렇게 제일 많이 쓰는 단어는 진하게, 그리고 점점 옅은 색깔로 큰 그렇게 글을 워드 웹을 만들어 놓은 게 있는데 그런 서비스를 한국정보화진흥원 가서 하실 수 있습니다.
예. 저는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백만대군 시니어 공간이라는 카페를 운영하고 있고요. 그곳에서 그 시니어들과 거기에 오신 시니어들에게 정말 재밌게 사는 법, 그리고 즐겁게 사는 법, 의미 있게 사는 법, 그리고 자랑도 하고 소통하는 그런 것들을 계속 만들고 있습니다. 제 강의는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